자자자자, 오늘도 즐거운 오버워치를 시작해볼까요? 자, 요즘에 스타디움 합니다. 그래서 스타디움에서 그 유튜브 쇼츠에도 어떤 게 있더라고요. 그 이제 솔저 생체장으로 킬을 하기 실제로 제가 당했거든요. 그래서 뭐 별 다 있네 했더니 그게 알고 보니 이제 천재였던 같은 그런 느낌 받았는데, 그거를 제가 좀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은. 그래서 약간 좀 팀을 짜가지고 약간 저를 좀 몰아주는 느낌으로, 여기에다가 생체장에는 저기에 치유량의 100%에 해당된 피해를 받습니다. 그러니까 이거 찍고, 그 다음에 나에게로, 그리고 육상 경기인가? 그 다음에 이렇게 하면 되나? 이게 기술이 무기 쪽은 안 찍고 질주 이동속 이거 찍어야 되나? 요거 찍고. <laughs> 아니 근데 이걸 다른 유튜브에 찾아봤는데 방사능 솔저라고 불리우네요 이거를. <laughs> 아 근데 뭘 찍어야 할지 모르겠네. 이거랑 이거랑 이거. <laughs> 그러니까 이게 이렇게 해놓고 존나 뛰는 거예요. 그럼 나한테 어그로 다 끌리거든? <laughs> 근데 이게 실제로 될까? 메이 솔저 모이라 아나 좀 빡세겠는데? 물러나. 이제 딜이 들어가는 거야 이제. 이렇게 하고 기술에서 위력 올리고 배터리 팩, 지속시간 요거랑, 야 뛰는 거 할까? 이거? 이거 이동속도 있으면 좋은 거 아니야? 어차피 회방시킬 건데. 그 다음에 8,000원 8,000원 이거 뭐 찍어야 돼, 뭐 찍어야 되냐? 기술 위력 올리고.
무기고 사용이 곧 중단됩니다.
아씨, 아 잡아. 아씨, 아 X됐다, 못 찍었다. 아씨. 얘들아, 얘 뛸 거니까 잘 하고 있어봐봐. <laughs> 빨리 일단 존나 뛰어봐. 일단 내가 옛날에 게임을 이런 애를 만났거든? 던지는 게 아니었어. 형아 나이스 나이스. 잠깐만, 나 생체장 켜. 뛰만 뛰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좋았어. 나이스 다잉. 야, 형 뛴다잉. 아직은 약해서 그래. 이따가 생명력도 올려야 되거든. 돌아가. 뽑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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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뽑기. 아, 저 메이 때문에 씨. 야, 우리 가야 되는 거 아니야?
목표를 포착했다.
<laughs> 아, 빵! 아니 못 가네 이거. 아.
생존의 바나듐? 이거? 아, 궁극기 충전 100%. 아, 궁을 안 쓴대구나. 파워를 육상 경기 찍고 영혼 유입? 영혼 유입이 어딨어? 환영 유입 말하는 거 아니야? 얘들아, 형만 믿어봐봐. 잠깐. <laughs> 아, 됐다. 아, 씨발. 야, 메이가 나 찾고 있었어. 아씨. 아씨. 다시, 다시. 다시 가자. 아씨, 됐다. 돌아, 돌아, 다시 돌아. 아! 아, 넘어갔어. 이거는 이제 우리 남은 딜러가 극한 직업입니다. 아, 메이야, 씨발! 살려줘. 아, 씨. 아, 이게 상대가 미는 조합이어가지고 내가 뭐 아무것도 한다. 오케이, 오케이. 테스트 끝. 아, 뭔가 이번 판 사고 칠 것 같다. <laughs> 이미 나 아니야. 야, 이번 판 진짜 느낌 왔어, 진짜. <laughs> 나노 좋아, 나노 좋아. 야, 자, 거점 일단 먹어, 거점 먹어, 일단 먹어, 일단 먹어. 그래, 너 먹고 있어라. <laughs> 진짜. 형 왔어, 형 왔어, 형 왔어. 아, 씨, 이발 새끼. 오케이, 야, 진짜 테스트 끝. 솔저 개웃기네. <laughs> 봐봐, 야, 행복을 주잖아, 이 딱딱한 스타디움에. 아, 아나랑 메이가 있네. 아, 씨. 와, 잠깐만, 큰일 났는데.
목표를 포착했다.
와! 아, 너무 잘하는데? 야, 이거 생치장 안 되겠다. 그냥 딜로 끝내야겠다. 아, 이거 생치장 했다가 괜히 민폐야. 나이스.
정확히
가지, 가지, 가지. 우와, 우와.
목표를 포착했다.
나이스. 세이브. 나이스요. 그냥 생치장이니 뭐니 그냥 총으로 쏘면 되겠다. 치명타, 치감, 파쇄자. 됐어. 야, 이겨보자. 아플 거야 이제. 우와, 아, 잠깐만. 어우. 우와, 씨. 와. 야, 저 화염강타가 진짜, 와, 이게 세네 저거. 뭐 옆보임? 안 돼. 안 보여. 나이스. 믿고 환영 유입하라고? 내가 널 왜 믿어야 돼? 내가 널 믿어야 돼? 생명력이 가득 차 있을 때 아니야? 저게 real OP라고? 미쳤어? 씨, 봐도 모르겠는데 니말 믿는다. 간다 간다. 오케이, 알았어, 간다.
됐다. 아니 이거 우리가 잘못 싸웠어. 그 메이랑 돌아와가지고 그렇지. 아, 이거 잘못 싸운 거야. 아, 저 진짜 키리코 진짜 잘하네 씨. 야, 나 저쪽 라인의 센스가. 제발! 그렇지, 들어왔어. 그렇지. <laughs> 역시 자유낙하 나이스. 어?